자, 도착했어요. 호러스 뉴턴 알렌이라 불리는 인물의 집이에요. 그는 천팔백팔십사 년 주한미국 공사관 소속 의사의 신분으로 입국하여 그에 발생한 갑신정변 당시 칼에 찔려 사경을 헤매는 명성황후의 조카 민영익을 치료해 목숨을 구해줍니다. 그 계기로 신임을 얻은 알렌은 왕실 의사 겸 고종 황제의 정치 고문까지 맡게 되는 역사적인 인물이에요. 알렌이 보이네요. 그나저나 뭘 작성하고 있는 걸까요? 앞서 말했듯이 알렌은 개화기 조선 역사에 있어서 핵심적인 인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크고 작은 정치에 관련된 사람이다 보니 그가 벌인 일이 꽤나 있거든요. 도대체 뭘 저렇게 열심히 쓰는 걸까요? 아, 하와이 이민에 관한 편지군요. 사실 대한민국의 해외 이민 역사의 첫 줄은 알렌이 썼다고 할 수 있거든요. 우리 좀 더 자세히 살펴봐요. 알렌이 하와이 이민에 관해 고종에게 건의하는 내용의 편지네요.